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싼타페 디엠 이 점 영 익스클루시브 이륜 모델입니다. 옵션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이천십삼 년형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현재가 천사백삼십만 원입니다. 무난한 검정색이고요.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고요. 실내 깨끗하고 사용감 적고 상태 좋습니다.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자동 주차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적고 깨끗하고요. 폴딩 가능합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액튠 사운드 시스템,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브이디씨 경사로 미끄럼 방지, 이백이십 볼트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익스클루시브 최상위 트림에 선택 옵션도 거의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유리 용도 변경 전혀 없고요. 조수석 앞펜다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요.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입니다. 현대 싼타페 디엠 이 점 영 익스클루시브 이륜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옵션입니다. 옵션이 거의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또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시고 사고 없는 점도 장점입니다. 연식과 키로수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실 거 전혀 없고요. 금액도 동급 최저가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렸고요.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